마스터 군단은 백 점 만점으로 점수를 주시고요. 관객 여러분들은 김다현 양의 노래가 마음에 드셨으면 O 버튼을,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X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일 어쩌면 좋냐.
와, 난리 났어요. 언택트 판정단도.
제가 이 노래를 김다현 양 곡이라고 해도 믿겠어요.
어.
충분히 김용임 레전드화 부르지 않고 전혀 다른 본인의 해석으로 너무 잘 불러줘서
너무 한숨을 쉬셔가지고 스마일. <laughs> 왜요? 뭐가 답답하세요?
아, 글쎄요.
어, 뭐가 있나 보다.
왜?
뭐가 있는데.
뭐 있어?
그 굉장한 실력자고 훌륭하고 뭐 아무리 흠잡으려 해도 흠잡을 수 없는 무대인데 왜 나는 그래서 뭐가 더 보고 싶지? 뭐 이런 느낌이 뭘지 이쯤에서 뭔가 또 새로운 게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제가 너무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그런 면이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지만
우리 다현이 이 노래 부를 때 무슨 생각을 했어요?
음, 마지막 무대다 생각하고 진짜 여한 없이 부르자.
여한 없이. 이 노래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절제되는 느낌으로 이걸 표현해야 되는데 다현이가 그걸 너무 잘해줬어요.
김다현 양의 마스터 점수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최고점이 지금 백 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고점은 백 점입니다. 아, 최저점은 팔십삼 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김다현 양 마스터 총점 몇 점입니까? 자,
구백사십, 오십. 구백사십, 오십 받겠다.
구백육십은 나오지 않을까요?
네, 구십사 점.
일 위.
자, 현재 일 위로 올라갑니다. 마스터 총점 일 위로 올라가는 김다현 양입니다.
이제 진짜 여한 없겠다. 네.
자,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다현 양이 구백사십 점을 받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너무 떨렸는데 그래도 높은 점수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하, 진짜 너무 떨렸어요.
잘했어. 다현이 잘했어. 다현이 잘했어. 태연이 진심 맞지?